네, 38과 게으른가요, 부지런한가요의 꿀팁입니다. 이번 과에서 다루고 있는 게으름은 영적 게으름을 말합니다. 어린이들에게 이 개념을 쉽게 설명할 수 있도록 이번 과에서도 인형극, 핵심 가르침 카드, 표지판 등을 사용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하준아, 너 암송 다 했어? 오늘 암송 대회 한다고 했잖아. 어? 암송? 그게... 그럼 너 지난주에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기로 했는데 기도는 했어? 어? 기도? 그게...
이런, 우리 친구들, 하준이는 하나님의 말씀도 외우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이런 태도를 게으름이라고 해요. 게으름이란 꼭 해야 하는 것을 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가 꼭 해야 하는 것을 하준이는 하지 않고 있어요. 게으름을 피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예수님은 해야 할 일이 있었고 예수님은 게으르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셨어요. 부지런함이란 해야 하는 일을 끝까지 잘 마무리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나중에 하나님께서 자신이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게으름을 피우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맞아요. 스톱! 하고 외쳐보세요. 함께 외쳐볼까요? 자, 게으른 마음이 생길 때 스톱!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게으름을 멈춘 하임이와 하준이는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하준아, 너 암송 다 했어? 오늘 암송 대회 한다고 했잖아. 그럼 엄마랑 약속한 시간에 암송했지. 이제 이렇게 보지 않고도 다 할 수 있는걸. <laughs> 그리고 어제 잠자기 전에 하임이 너를 위해서 하나님께 두 손 모으고 기도도 했어. 나 잘했지? 우와, 하준이 멋지다. <laughs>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서 정말 고마워. <laughs>
네, 38과 적용의 첫 번째 메시지, 하나님께 더 많은 시간을 드리세요. 이 부분에서 활동하실 수 있는 꿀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표를 만들어서 어린이가 언제 기도하고 언제 성경을 읽을 것인지 부모님과 함께 시간표를 그려보도록 하는 활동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설교자가 이렇게 샘플 시간표를 만들어서 보여주시면 좋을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실 수 있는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부지런해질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께 더 많은 시간을 드리세요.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laughs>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외우기 위해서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말씀을 외우는 시간을 정하고 외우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는 시간을 미리 정하고 그 시간에는 꼭 성경을 읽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도 미리 정해보는 거예요. 자, 전도사님은 이렇게 시간표를 만들어 봤어요. 전도사님은요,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교회에 가는 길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도 외워보는 시간도 가질 거예요. 그리고 잠자기 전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이렇게 계획해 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이 마친 이후에 이런 시간표를 나눠줄 거예요. 집에 가서 엄마, 아빠와 함께 시간표를 만들어 보고 언제 어떻게 하나님과 만나고 함께 할 수 있을지 계획해 보세요. 그리고 다음 주에 꼭 가지고 오는 거예요. 네, 오늘 이 시간을 끝으로 올바른 생활투 시리즈의 설교를 마치게 됩니다. 그동안 사용하셨던 핵심 가르침 카드를 가지고 전체 내용을 복습하며 어린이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올바른 품행을 기억하도록 도와주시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지요. 자, 설교자들께서 기도하며 준비하셨을 이 올바른 생활투 시리즈 설교를 통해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올바른 품행을 배우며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라나기를 기도합니다. 샬롬!